네? 불의 옥잠? 아이고. 응? 간다. 어.
이것도 원래 있었나? 이 항아리?
항아리 있, 있었을 거야.
항아리 원래 있던. 이거 치커리야?
어, 몰라.
엄청 컸어. 아유, 낑낑대.
잠자리야.
듣지 마.
괴롭혀 애를.
만져도 돼?
날라가겠지, 그러면.
여기 앉아. 살짝 스킨십 했어. 안녕. 응, 더 멀리 갔어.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아, 자꾸 돌잖아, 이렇게.
가자.
운동을 시켜야 되는 거잖아, 운동.
아, 지금 딱 좋은데? 왜 오빠랑 가니까 딱 좋지? <laughs> 아이씨, 아니, 왜, 아니. 여기 뭐가 없는데? 가자. 아니,
<laughs> 웨이트 트레이닝이야.
아니, 아니. 벌써 지친 것 같은데?
아,
나랑 할 때랑 뭔가 분위기가 틀리네. 아니.
아, 똥 싼다. 아,
엄청 참았나 봐.
이제 미친 듯이 한번 뛰어볼까?
응.
똥 싼다, 얘.
그래, 얘네 지금 마렸어. 변비야?
어.
<laughs> 깔끔하네. 근데 나한테. <laughs> 아. <laughs> 아휴, 갈까?
힘들어.
집에 갈까, 이제? 같이 가.
산책 끝났어?
마지막 스퍼트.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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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음, 조화가 이상해.
조화가 이상하긴 하지만 그냥 먹어.
음.
아빠 먹고 싶대. 아, 그 다, 그래서 밤호박을 올해는 밤호박이야.
네.
그래서 그걸로다가 내가 야채 좀 쓸어 놓고 한번 먹어봐. 하나씩 가져갔으니까 그냥 감자 부침개야.
음.
음.
근데 이제 애기들 오고 꼬마들 있으면 이렇게 해서 주면은 피자처럼 먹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이거 먹어봐.
네.
우울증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가 처음으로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교감 기관이 무슨 원인 이유도 밝히지 않고 그냥 얘기해. 그런 거 저 사람이 많이 바로 잡아가는 입장이지.